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환하게 <laughs> 웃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힘들지만 먼저 웃는 사람에게 복이 온다고 합니다. 오늘 차돌이 김영수가 매입한 올뉴모닝 럭셔리 차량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이곳은 성능 점검장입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모닝 럭셔리 2014년식이며 무사고, 순정 내비, 열선 시트, 블랙박스, 스마트키, 크루즈 컨트롤, 내부 클리닝, 대한민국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1만 킬로 탔으며 지금 현재 소장님께서 성능 검사를 하고 계십니다. 이 차는 판매 가격 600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광택을 일반 광택을 내지 않고 초정밀 광택을 내는 편입니다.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완벽합니다. 90% 이상 남아있으며 뒷타이어 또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현재 완벽하게 상품화 되었으며 지금 매장에서 코일 매트도 이렇게 설치할 것입니다. 금방 탁송이 택배가 와가지고요. 매장에서 코일 매트 설치할 것입니다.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블랙박스 이렇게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아까 보시면 제 시표에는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실제로 보니까 이거는 우리 총무님이 적으셨고 크루즈 컨트롤은 없습니다. 올뉴모닝 아주 산뜻한 차량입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깔끔하며 고객님께 아주 산뜻하고 괜찮은 차량이 될 듯 싶습니다. 온가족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올뉴모닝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장에 복귀해서 핸들 커버랑 코일 매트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가격 600만원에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소장님께서 다 자동차 성능 검사를 하셨고 이제 성능 기록부가 나오면 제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2014년식 올뉴모닝 현재 주행거리 11만 3천 킬로 탄 차량입니다. 보시면 사고가 있었습니다. 운전석 뒷문 교환, rear quarter panel 도색이 있습니다. 보시면 오일 누유된 곳 전혀 없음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완벽한 차량입니다. 코일 매트 설치하고 또 보고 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날씨가 몹시 춥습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지금 올뉴모닝 코일 매트 신제품으로 이렇게 장착해 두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코일 매트 이렇게 설치해 두었습니다. 설치해 두었고 깨끗한 신제품 핸들 카바도 이렇게 장착해 두었습니다. 완전 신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2014년식 올뉴모닝 럭셔리 600만원에 판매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심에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